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스피카 여러분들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둘, 셋. 안녕하세요, 스피카입니다.
네. 야, 역시 걸그룹이 딱 나오니까 많은 분들이 박수와 함성 소리가 좀 달라졌습니다. <laughs> 자, 우리 스피카 여러분들 각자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피카의 리더 김보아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피카의 김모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피카의 박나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피카의 박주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스피카의 양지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렇게 다섯 명의 멋진 걸그룹 우리 스피카 만나보셨는데요. 자, 이 스피카라는 이름의 뜻이 어떻게 됩니까? 그룹의 뜻이. 네.
네, 스피카는요.
네.
네, 처녀자리라는 별자리.
처녀자리.
네, 그 중에서 가장 빛나는 일 등을 스피카라고 합니다.
네. 오. 네. 그러니까 가요계에서 가장 빛나는 별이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자, 사실 우리 스피카 여러분들의 데뷔 초에는요, 좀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그 이미지로 나오셨거든요. 근데 좀 이미지가 좀 많이 바뀌어서 컨셉이 바뀐 건가요? 어떻습니까?
네, 이전 컨셉이 약간 좀 귀여웠고요.
네. 네.
이번에 약간 좀 섹시한
보고 싶었어요.
아, 네.
컨셉으로 나오려고 했으나, 예, 이게 많이 노력은 하고 있는데요.
섹시한 컨셉. 네. 네.
네, 그렇게 보이나요, 여러분?
어떤
여러분 어땠습니까? 섹시해요? 와우! 아, 멋집니다. 우리 스피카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아, 우리 스피카 여러분들이, 아, 아, 이 그룹만큼은 우리가 뛰어넘고 싶다. 이 걸그룹만큼은. 뭐, 롤모델로 삼은 걸그룹도 괜찮고, 이 걸그룹보다 우리는 더 성공할 거다. 어떤 그룹 있습니까?
어, 딱히 어떤 그룹을 지정해서 뛰어넘고 싶다 이런 것보다도요.
네.
그냥 저희가 그냥 누구나 생각했을 때, 아, 스피카.
네. 음. 네. 스피카.
네, 그냥 스피카라고 하는 그냥 그런 최고의 걸그룹이 되고 싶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스피카입니다. 네, 혹시 잘못 들으신 분들 뭐 스피커 아닙니다. 네, 스피카입니다. <laughs> 네. 자, 올해 활동 너무너무 바쁘게 잘 하셨고요. 자, 그럼 내년 그 이천십삼 년에 어떤 바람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계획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어, 이, 어, 저희가 이천십이 년도에 데뷔를 했어요. 근데 이천십이 년도에 저희 목표가 저희 스피카를 더 많은 분들께 더 많이 알려드리려고 했던 게 저희 목표였는데, 저희 생각만큼 그렇게 많이 된 것 같지 않아서 이천십삼 년도에도 더 열심히 저희를 알리는데 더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네. 멋진 스피카 여러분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곡, 다음 곡은 어떤 곡이죠? 네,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어, 네, 그 밝고 명랑한 곡, I'll Be There이라는 곡을 들려드리겠습니다.
Wow! I'll be there! 좋습니다. 자, 또 인사드리는 곡은요, 우리 스피카의 I'll be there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